그 중에 하나가 이제 쿠팡이었어요. 그래서 면접을 보러 갔는데 들어가고 보니까 기술 면접이었어요. <laughs> 그 전까진 몰랐는데 제 앞에 면접관이 이렇게 앉아 있는데 SQL을 짜보라는 거예요. 근데 SQL이 뭔지 몰랐어요. 그래서 면접관한테, 심지어 외국인이었어요. 그래서 SQL I don't know. <laughs> 나 잘 모르겠다. 근데 이제 문제를 가만히 읽어보니까 이 테이블을 붙이고 집계를 하고 이런 일인 거예요. 근데 제가 당시에 파이썬을 정말 짧게 배운 가락이 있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도 한 2주 정도 배우면 할 수 있는 일이 테이블 붙이고 집계하는 일이에요. 그래서 펜하고 페이퍼를 주면은 내가 SQL 코드로는 못 쓰겠고 파이썬 코드로 좀 적어갖고 줄게 해가지고 이제 줬고, 면접관은 이제 잠시 황당해 했지만은 어쨌든 그 코드를 받아가지고 갔습니다. 근데 이제 며칠 뒤에 귀하를 모실 수 없게 되어로 시작하는 메일이 왔죠. 너무 당연한 결과였죠. 근데 얼마 뒤에 면접을 다시 보라는 연락이 왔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기술 면접 봤던 분석가가 저한테 얘기해줬어요. 너 이런 스토리가 있었던 거 알아? 이러면서. 근데 얘는 SQL은 모르는데 파이썬은 할 줄 아는 것 같다. 그리고 SQL은 가르치면 되니까 패스시키자 일단. 근데 너네가 알아서 판단해라. 이렇게 의견을 남겼는데 인사팀은 앞에만 읽은 거예요. 얘는 SQL을 모르는데까지만 읽고 탈락을 시켰던 거죠. 근데 시간이 좀 지나고 나서 제가 면접에 안 올라오니까 그 분석가가 내가 그때 패스시키자고 한 애 있었는데 왜 면접에 안 올라와? 하고 물어보니까 이제 그때 인사팀이 너 이거 탈락시키자는 거 아니었어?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어떻게 커뮤니케이션이 돼가지고 제가 다시 제 면접을 보게 됐어요. 그리고 이후 면접에서도 이제 4명이 원래 지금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쿠팡은 4시간 동안 면접을 봤는데 1시간 동안 한 명씩 1대1로 면접을 보는 걸 4시간을 봤었어요. 근데 그때 3명이 탈락을 줬고 한 명이 슈퍼패스를 써줬어요. 한 명하고 이제 한 4, 50분 정도 보고 10분 쉬고 그럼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다른 한 명이 들어와서 또 한 4, 50분 정도 보고 또 한 10분, 20분 정도 쉬고 또 그 사람 나가고 또 한 명이 또 들어와서 이렇게 보고, 그러니까 이게 한 번에 네 명이 들어와서 4대 1로 보는 게 아니고 1대 1로 보더라고요.
세상에. 음, 음,
왜 그렇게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4시간 동안 말을 계속 해야 되니까 좀 힘들긴 했었어요.
음, 이렇게 생겼어요.
제가 들어가야 되는 조직에서 이제 4명이 온 거예요.
음,
중요한 의사결정권자 2명 정도와 이제 같이 일하게 될 팀원 2명 정도였던 것 같고, 제 기억에는.
음, 음,
근데 제가 잘 봤다고 생각한 사람은 아니었어요. 저를 마음에 들어한 사람은.
음,
그리고 보고 와서 그냥 좀 망한 것 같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근데 실제로도 망했던 거고, 이제 한 분이 저를 이제 뽑아가지고 써보겠다고 한 분은 컨설팅 회사 출신이었는데 기획자였거든요. 그리고 제가 들어갈 당시에는 분석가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분석가가 면접을 본 거는 한 명도 없었어요.
음,
다 다른 직군이 본 거예요. 엔지니어 한 명, 뭐 매니저 한 명, 프로젝트 매니저 한 명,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봤던 것 같아요.
음.
제가 이제 입사할 당시에 그 부서에서 제가 첫 분석가였거든요. 그러니까 이 업무 영역을 스스로 개척할 줄도 알아야 되고 다른 사람들이랑 커뮤니케이션도 해야 되는데 이렇게 생신입을 뽑아서는 우리가 얘를 써먹을 수 없다라고 했는데 한 분이 얘를 뽑으면 내가 어떻게든 키워보겠다라고 해서 이제 뽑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간신히 통과해서 입사를 했습니다. 근데 저것도 약간 오해가 있었던 게 <laughs> 저를 뽑자고 이제 강력하게 얘기한 사람이 컨설팅 회사 출신이었다고 했잖아요. 근데 컨설팅 회사는 컨설턴트를 비즈니스 애널리스트라고 한대요. 그래서 저를 데이터 분석가라고 생각하고 뽑은 게 아니라 자기 아래에서 그런 컨설팅 비슷한 기획 업무를 배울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뽑은 거예요.
음. 아,
포지션 이름 비즈니스 애널리스트니까. 근데 회사에서 원한 거는 데이터 애널리스트 포지션을 뽑은 거였거든요.
어, 그런 음,
그리고 실제로 입사를 해서 한 업무도 데이터 애널리스트였고, 그래서 거기서도 이제 오해가 있었던 거죠.
음.
그래서 그 컨설턴트 그분이 나는 데이터 분석가가 뭐 하는지는 솔직히 잘 모르니까 그때 당시에 내가 이 사실을 알았다면 그때도 뽑았을까?
음.
그건 잘 모르겠다. 그리고 심지어 그분이 이제 저를 가르쳐서 쓰겠다고 해서 뽑았는데 딱히 가르쳐 주신 건 없었거든요. 그래서 좀 그분도 황당해하고 나도 좀 황당했던 <laughs> 그러니까 오해와 오해가 겹쳐져서 어떻게 취업을 하게 된 거죠.
흥미롭다. 아, 재밌네요. 근데 또 그 제 친구 중에 이제 그런 컨설팅 펌 계속 준비를 하고 막 그런데 취업을 한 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면접 준비하는 거를 저도 옆에서 계속 보고 했는데 데이터 분석가가 비즈니스에 대한 이해가 되게 사실 많이 필요하잖아요. 이거는 사람들이 잘 모르긴 하지만 그런 면에서 뭐 어느 정도 겹치는 부분이 있다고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죠, 그죠.
그리고 실제로 그런 컨설팅 펌들에서도 데이터 분석 역량을 이제 많이 필요로 한대요. 그분이 완전히 틀린 건 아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또 드네요.
네, 그럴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이 쿠팡이 당시에 이제 로켓 배송을 막 시작하는 단계였고, 제가 들어가려고 하던 부서가 물류 부서였었는데, 제가 대학 때 제 전공 되게 싫어하지만 저는 경영하고 물류를 복수 전공했거든요. 근데 물류학을 그러니까 공부를 한 거예요. 근데 쿠팡에 지원할 생각으로 물류학을 공부한 건 아니었지. 왜냐면 나는 그 전공이 마음에 안 들어서 대학원에서는 금융을 전공했거든. <laughs> 이제 대학원 아직 졸업은 안 했지만 회사를 들어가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물류 회사인 거예요. 그래서 물류 파트로 내가 지원을 한 거예요. 면접에 가서 붙어야 되니까 열심히 말했죠. 나 물류 전공했고 이런 이런 용어들도 알고 쿠팡의 경우에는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그 컨설턴트 출신이 그렇게 잘 보지 않았나 싶어요. 이 에피소드를 통해서 얘기를 좀 하고 싶었어요. 첫 번째는 시스템은 견고하다.
이게 시스템이라는 게 있긴 한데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만큼 견고하지 않아요. 보면은 막 이렇게 그 담당자들끼리도 막 오해가 있고, 그리고 제가 이제 서류를 막 뿌렸다고 했잖아요. 근데도 통과율이 0%가 아니었던 것을 보면은 이게 다 결국에는 사람이 하는 일이고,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경험한 초, 중, 고등학교, 대학교 시스템보다 더 견고하고 체계가 있는 시스템은 앞으로 인생에 없습니다. 근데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 견고한 시스템, 이 견고한 체계를 미리 경험을 하고 사회에 나오다 보니까 사회에도 뭔가 이런 시스템이 있겠거니 하고 무의식적으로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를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얼레벌레 굴러간다. <laughs> 이게 되의 연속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